맘마, 맘마? 이게 또 코코. <laughs> 참을 수가 없어. 맘마 소리면. 응? 코코는 맘마가 제일 좋아. 코코는. 주시옵소서.
해주세요. 솔직하게 얘기하자면 지금까지 제가 뭐 오디션 프로그램의 심사위원을 하면서 정말 많은 참가자들의 무대를 봤거든요.
왜 엄마한테 그래.
가창으로 하는 필로 부르는 곡 있잖아요.
너가 누나한테 비켜달라 그래.
그러니까 단연코 역대급으로 일 등이에요. 일 등. 역대급으로 일 등이에요. 일 등.
<laughs> 막 말하는 거 봐.
야, 노래를 저렇게 맛있게 부르는구나.
<laughs> 아, 궁시렁 대는 거야 지금?
사실 이렇게 애드립을 막 하고 중간에 이렇게 막 애드립이면 어색하거든요.
아, <laughs> 아니 누나가 서열 너 위잖아.
근데 일도 안 어색한 거예요.
우리 집 서열 일 위.
그냥 여기서 이런 거 나와줬으면 막 너무 까무라칠 것 같다는 그런 걸 귀신같이 그냥 하나도 안 어색하게 완전히 하이 꿈놀이처럼.
뭐라고 얘기하는 건데? 코코야, 뭐 얘기하고 싶은 거야? 아, 삐졌어? 코코 삐졌어? 응? 왜? 왜? 뭐라고? 누나가 안 비켜주잖아. 어, 너 어떻게 해. 누나가 내, 알았어. 누나 보러 내려가라 그래, 그럼 네가. 일로 와, 엄마, 일로 와, 여기, 여기 좁은 데도 일로 와. 여기 엄마 위에 여기 있잖아. 엄마 위로 올라와, 그러면. 일로 와. 코코. 조금에는 나, 내려갈 생각이 없어. 일로 와. 엄마 여기 무릎 위로 와. 무릎 위로 올라와. 누나 옆에 있으라고 그러고. 일로 와. 왜, 왜? 일로 올라와. 응? 코코 일로 와. 엄마한테 또 올라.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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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돈 닫게 할 수가 없어? 일로 와, 일로 와. 뛰어, 뛰어, 뛰어. 점프, 점프, 점프. <laughs> 뭐라는 거야? 올라오고 싶은 게 아니야? 너 깎아달라는 거야? 올라, 올라, 올라. 옳지. 도움 닫기. 이렇게 쭉쭉. 옳지. 뭐라는 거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안 돼. 저, 저, 조금이 안 내려갈 생각이 없어, 지금. 음, 음, 조금 내려갈 생각이 없죠. 일로 올라. 일로 올라.
일로 올라와. 일로 와. 엄마가 안아줄게. 일로 와. 어, 저, 저, 저. <laughs> 됐다? 코코? 됐다? 코코 왜? 코코 왜? 응? 코코 왜? 왜, 왜, 뭐, 뭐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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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여기 올라올 거야? 올라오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 왜, 코코 왜 뭐 말하고 싶어? 깎아 먹고 싶어서 그래? 깎아? 아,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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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하이파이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영필은 돈 주고 대수를 해.
다 자.
아, 이거 판 거 아니고?
자. 왜? 자. 자, 상추 형아 잔대.
뭐야?
나는 안 졸려! 뭐 이거야?
나한테 딱 걸려가지고.
난 안 졸려!
아,
형아 지금 잘라 그러는데?
아, 쬐구만 쬐어. 뭐 학예사 재수한다고 다 붙는 거야.
코코야, 뭐가, 뭐? 엄마한테 뭐 얘기하고 싶어?
나한테 딱 걸리니까 그냥 붙는 거지 뭐. 어.
아, 코코는 안 졸려.
노태평이를 못 잡으면 그 기세 모르게.
응, 일로 와, 엄마, 엄마, 엄마 안아줄게. 분노했어, 분노. 아, 왜? 쪼꼬미, 쪼꼬미도 불려, 잘, 자기가 불려서 먹는 건데.
정말 강력하게 힘듭니다. 그래서 언더 투수가
코코야, 열심히, 아, 너가 불려. 엄마가 못 알아줘. 아유, 아유, 자, 자. 아유, 저, 이거 좀 불려져 있는 거 있잖아, 이거. 먹어.
베이크부터 슬래시 가겠는데요.
<laughs> 그건 마음에 안 들어? 누나 거 왜?
잘 하고
아, 이, 여기 있잖아. 자, 이거 그럼 누나 거랑 바꿔줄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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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위험했을 거예요.
아이고야. 아유, 막둥이야. 한이 많아가지고. 착한 누나가 양보해줬네. 아이고야.
배트가 꺼졌는데.
아이, 착해. 우리, 우리 조금 착해. 아이, 착해. 동생 주자. 왜, 왜, 사, 왜 오빠한테 화내? <laughs> 사투리를 오빠한테. 아이고.
엄마 꼭 올려달래잖아.
왜, 왜, 왜?
자기가 안아달래잖아.
왜? 안아달라고? 어, 근데 지금 누나가 여기 딱 버티고 있는데? 아, 음, 누, 누나 내려가라 그럴까? 누나 내려가라 그래?
네 모습이 참
아이, 우리 막둥이는 엄마가 저, 조금, 조, 조금만 좀 비켜주면 안 돼? 막둥이 한 번만 여기 올라오면 안 될까? <laughs> 코코, 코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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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코, 코코, 코코.
안아줘, 빨리.
일로와, 코코, 올라와. 좁은데 어떻게 올라?
엄마 안아줘, 그랬잖아.
여기 옆에 있는데 어떻게 올라?
안아달래.
아, 귀여워, 어떡해.
안아줘?
코코랑 얘기하고 싶어, 계속. <laughs> 내 맘 몰라주고. 누나 내려와! 그래서 일라 코코 올라, 일라 코코.
안아달래, 빨리. 안아달래.
조금만, 잠깐만 내려가 봐봐. <laughs> 잠깐, 잠깐, 미안해.
서리가 하얗게 얼어붙었습니다.
막둥이 한번 여기에 잠깐 앉혀보자.
온 세상을 겨울 왕국으로 만드는 춘천의 상고대.
아, 조금만, 잠깐만 내려가 봐봐. 옳지, 옳지. 아유, 착해. 누나가 양보했어. 아이, 착해. 코코, 올라, 올라. 옳지. 아유, 여기 앉고 싶었어.
부분이 있습니다. 또 제명까지 하려면 예.
코코 안 내려간대.
어, 국회 본회의에서 삼분의 이 이상이 통과가 돼야 되는데 거기까지 간다는 것 자체가 보면 또 어려움이 있으신
음. 땅뚜, 땅뚜도 왔또, 땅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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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뚜는 여기 너무 좁아서 여기 올라올 수가 없어요.
민주당에서는 혹시 그 제명의 어떤 현실화 가능성을 보고 계십니까?
코코, 코코, 우리 막둥이, 코코. 코코 엄마한테 와. 일로 와, 일로 와, 막둥이 일로 와. 내 무릎에 올, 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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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올랐어, 셋 다, 다 올랐어.
동부 출신인데 아, 힘들었어요.
아우, 좁아, 좁아.
알겠어요.
잠깐, 잠깐. <laughs> 셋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너무 좁지 않니?
지금 뭐 현실적으로는 윤리제소가 갑작스럽게 생길 수는 있어도 어, 제, 제명 등의 실질적인 징계로 나아가기는 현실적으로는 어렵다라고 두 분 다 보시는 거고요.
저 봐봐, 엄마 봐봐. 멋있다. 사색을 즐기는 짝다리예요. 껌 좀 씹은 것 같지?
다만 어, 자유한국당 내부에서 내부 어떤 징계 그런 제도를 활용한다면 조금 더 수월할 것이고 현실적으로는 뭐 내년 선거거든요.
자, 아이고 좁아라. 엄마가 그렇게 좋아. 껌딱지, 껌딱지.
결국은 아, 정말 이런 논란이 일어날 때마다 한 뭐 일주일이나 보름 정도 지나면 또 그냥 아무 일 없던 듯이 넘어가고 아, 기존 정당 그리고
아, <laughs> 엄마 쥐날라 그래. 귀여워. 아, 불편하게 이렇게 이 좁은 데서 지금 아이 좋아라.
이었다라고 얘기하는 의원들이 있는 거 제가 알고 있는데 그렇게 해서 스스로 자정작용을 좀 갖춰야 될 부분이 필요하고요.
불편하고 아주 좋네.
예전 구십오 년도에 김영삼 정부 당시에 그 오일팔 특별법을 제정하면서 어 사실은 이 여러 가지 국가
조금이 진짜 아무데나. 아이고.